이 레인 심다희, 삼 레인 송윤지, 사 레인 박지후, 오 레인 강은혜, 육 레인 홍진향, 칠 레인 배은서, 팔 레인 박나현 학생이 출전했습니다.
네, 출발했습니다.
어, 지금 유튜브로 지금 육백, 대략 육백 명 정도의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있, 있는 만큼, 어, 선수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본인의 기록을 경신하기 위해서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자, 사 레인 박지우 선수가 네, 어, 일 학년 선수네요. 네. 어, 가장 빨리 가고 있습니다. 네, 마지막 십오 미, 십이 미. 네, 마지막까지 타이밍 놓치지 않고 가, 빠르게 마지막 오 미.
자, 오 미터 남았습니다. 자, 터치 삼십사 초 육칠 일 위 박지후, 삼십오 초 팔팔 이 위 송윤지, 삼십육 초 일오 강은혜 학생이 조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.
네, 이제 곧 여자 중등부 오후 결승 진출자 여덟 명 기록, 네, 전광판에 나오겠습니다.
이것으로 평영 오십 미터 경기를 종료하고 곧 이어서 자유형 백 미터 경기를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.
어, 충남의 배훈서 선수는 네, 실격을 당했네요. 네.
자, 팔 위 박나현 서울 삼성중학교 삼십육 초의 기록으로, 어,